2층에 위치한 가족 리마인드 전문실입니다. 이쪽 의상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다양한 롱드레스와 이쪽에 보시면 세미 정장 그리고 미니 드레스, 그 남성분들 정장까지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신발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를 입으시던 캐주얼을 입으시던 의상과 매치해서 저희가 아주 예쁘게 코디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파스텔 스튜디오는 최고의 브랜드답게 다양한 의상이 준비되어 있고요. 최상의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진은 파스텔 스튜디오로부터 시작됩니다.